저는 지금 기장에 있는 해동용궁사에 와 있습니다. 해동용궁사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바다하고 바로 붙어 있는 사찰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용궁사의 기운이 너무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기도를 드리고 가는 곳입니다. 지금 이곳은 마찬가지로 불공을 드리는 쪽인데, 여기 보면 향나무가 두 그루 있습니다. 근데 이 향나무가 앞에 정면에 보이는 요거는 여자 향나무고, 또 요거는 남자 향나무입니다. 다른 데하고 좀 특이하게 남녀 구별된 향나무는 저도 여기 와서 처음 봅니다. 전에도 왔다 갔었는데 요거를 놓치고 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아마 진지 오래되진 않았는 것 같은데 너무 깔끔하게 불공들이게 잘 해놨습니다. 위에 갓을 쓰고 있어서 아마 갓바위 갓하고 거의 비슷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용궁사 앞쪽인데 앞쪽에 이래 산책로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 산책로가 있는데 이 산책로로 해서 해변까지 내려갔다가 올릴 수 있게 해놨습니다. 지금은 대보름이 아닌데 앞으로 얼마 안 있으면 정월 대보름이 되는데, 정월 대보름이 되면 여기서 불놀이를 하면서 달 그리기를 합니다. 지금은 그 대보름 탑을 태우는 불탑을 안 쌓아놨습니다. 원래 코로나가 없을 때는 지금 보이는 이쪽에 정월 대보름을 달을 거슬리기 위해서 소원을, 수많은 소원들을 적어놓고 불을 지신 지불놀이죠. 지불놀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왔습니다.